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KNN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KNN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보여줬습니다. 자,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제로에서 시작했다가 너무나 좋은 지지저항이었죠. 제가 여기 눌림목 구간 다 대응전략집에서 추천 말씀드렸고 오늘 고가권 13%까지 갔습니다. 결국은 1200원 찍어줬습니다. 너무나 환상적인 구간 찍어줬고 처음에 제가 영상 찍어드렸을 때가 요때였어요. 요때 잘 눌리길 기다려라 말씀드렸고 여기서 한번 큰 수익 거뒀을 때 수익 실현 한번 하시고 하지만 여기 있는 매물대 한번 소화해준 모습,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갭 띄워놓고 물량 모아준 모습, 즉 여기를 지금 지지 반등 삼아가지고 반드시 한번 더 올리겠다는 의지가 보였기 때문에 제가 11월 7일 영상 찍어드리면서도 아직도 반등할 폭이 남았다, 눌렸을 때 공략하시라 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영상 보시면 보세요. 자, 볼까요? 11월 2일, 11월 2일 날 제가 이렇게 KNN 박스권 바닥에 들어왔다, 바닥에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바로 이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기까지 수익 거두셨다면 몇 퍼센트입니까? 저점 대비해가지고 위쪽까지 무려 35% 수익 거두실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으신데 한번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볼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선 차트적인 흐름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재료적인 측면 여기에 대해서 조금 말들 많으신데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수급 분석 같이 보면서 다음 목표가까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우선 차트적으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누가 봐도 전형적인 세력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첫 번째, 자, 고가권 저점 올리면서 살짝 위쪽에서 기준봉 터트립니다. 기준봉 터트리지만은 당연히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하지 못했으니까 밑으로 쭉 빠지죠. 그리고 나서 이 기준봉 아래쪽으로 밑으로 쭉 빼면서 여기 관련된 매물대 물량들 전부 싹 다 끌어모은 상태에서 저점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저점 만들어주고 볼린저 밴드 하단선 빠지지 않고 이렇게 박스권 계속 만들어주는 모습. 자, 그리고 나서 물량 소화 어느 정도 됐다 싶으니까 바로 여기서 뉴스 터트리면서 거래대금 실리면서 위에 기준봉 하나 크게 만들어줍니다. 당연히 앞에 있는 매물대 매집봉 없으니까 밑으로 다시 한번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세 줬을 때 절대로 따라가지 마시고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릴 때 잡아라라고 말씀드린 거고, 자, 여기 고가권 매물대 다시 한번 소화 한번 해줘야죠. 다시 한번 소화해준 다음에 밑으로 쭉 빠진 모습입니다. 하지만 저점 바닥 절대 깨지 않죠. 이 정말 깬다고 하면 정말 너무나 좋은 자리예요. 여기 정말 좋은 자리인데 사실 그런 거 안 깰 거 당연히 알고 있었고, 심지어 이동평균선 1년선 6개월선 전부 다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동평균선 정배열로 만들어 놓고 일목균형표 음운 바닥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강력한 지지저항. 따라서 이런 자리는 정말 제가 오죽하면 대응전략집에 말씀드린 그런 눌림목 자리 때 영상까지 따로 찍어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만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였고 결국은 다시 한번 시세주고 여기 관련된 모든 매물대 싹 다 돌파해주고 저점 저점 올려가면서 물량 쫙 계속 소화해준 다음에, 자, 위에 긴 꼬리들 보이시죠? 자, 계속해서 위에서 찍어 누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매도세 있었으나 이걸 한 방에 뚫어주는 모양새 조만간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기준봉 세워주고 날아가네요.
자, 그래서 결국은 갈 곳이 정해져 있었다라는 말씀드리고, 이렇게 기준봉이 다시 한번 고점에서 높이 떴기 때문에 또다시 이러한 박스권 그리고 이러한 박스권 상단이 만들어진 건데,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 타점 그런 것들 잘 잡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리죠. 그런 타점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자, 우리 KNN이 좀 재료적인 측면 말씀드리자면, 자, 어떤 관련주입니까? 홍정욱 관련주 아니겠습니까? 홍정욱 관련주. 홍정욱 동생분이 가지고 있던 회사가 KNN의 주식 절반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어마어마한 시세 이렇게 줬었죠. 어마어마한 시세 줬었고 많이 진행됐었으나 지금 현재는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고 홍정욱 동생분도 이미 퇴사를 했다고 하시죠. 야, 그게 팩트입니다. 그게 팩트고요. 자, 우리가 이런 팩트와 심지어 현재 주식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조금 다릅니다. 이 팩트대로만 움직인다면 자, 주식이 너무나 쉽겠죠. 우리 시장에서는요, 지금 KNN 자체를 지금 홍정욱 관련주라고 인식을 하고 있어요. 거의 대장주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 또한 그런 인식을 잘 이용해가지고 열심히 잘 위아래를 펌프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어떤 뉴스에 살짝 내용만 뜹니다. 여러 가지 국회의원들 말로 통해서 자, 충분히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 홍정욱이 이준석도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그 노원병에서 보수 쪽에서는 최근에 거의 유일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이준석이 뜰 때마다 그 이준석을 이긴 홍정욱은 이슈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이거 자체를 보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만약 홍정욱이 정말 출마를 하느니 마느니 이런 얘기들이 많으신데, 진짜 출마한다면 너무나 좋겠죠. 너무나 좋겠지만 주식은 어디까지나 기대감으로 오르는 것이고, 세력은 이걸 정말 잘 이용한다. 특히나 KNN 세력 같은 경우는 정말 이런 것들 잘 이용하는 세력입니다. 그래서 저가권부터 물량 최대한 빠르게 모아가지고 이준석 신당 창당 관련해가지고 얘기 나올 때마다 이슈 끌어가지고 위로 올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계속 지켜보셔야 되는데, 제가 주봉, 월봉 차트 보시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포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환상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매집봉 강력하게 바닥권에서 매집봉 만들어주면서 일목균형표 구름대에 있는 매물대를 한 번 더 소화해주고 전고점에 있었던 매물대도 다시 한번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오히려 쭉 깬다. 자, 이런 것들이 정말 키포인트입니다. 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물량을 매집하겠다는 의도적인 신호, 그리고 나서 긴 꼬리 윗꼬리 달아주면서 절대 깨지 않는 이 저점, 그리고 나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 주다가 거래량 실려서 돌파해 준 다음에 이동평균선 모아주고 정배열 향해 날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이런 일목균형표까지 전부 다 뚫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여기에 관련된 이동평균선의 매물대는 없습니다. 말 그대로 전고점에 있던 그런 매물들이 캔들들만 남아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정말 중요하겠는데요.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까지 보여줬다는 거죠. 전에 얼마였습니까? 무려 2,400원까지 갔었다. 하지만 지금 현재 1,200원 올라간다면 거의 더블 100%의 수익을 건다면 이제 위쪽까지 올라갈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 바닥권들 잘 다져주고 있는 상태고요. 월봉상도 20선을 지금 위로 올라타고 있어요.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그래서 현재 상승 추세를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KNN 어디까지나 정치 테마 주기 때문에 홍정운 관련해서 촉각을 곤두세워 봐야겠는데요. 자, 수급 분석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도 전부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외인 기관 쪽이 아니라 only 개인 창구 이용한 수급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저점에서 충분히 모은 다음에 바로 위쪽에서 팔아먹는 모습.
그리고 이 물량을 그대로 기타 법인 쪽에 잡아먹고 있죠. 자, 기타 법인 쪽이 누굽니까? 회사의 내외부 정보, 빠삭한 정보 관계자 아니겠습니까? 그 인원이 다시 받았다는 건 뭐겠습니까? 더 위쪽으로 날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앞으로 조금 더 추가 상승이 있는 이 KNN 계속 지켜보셔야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왜? 눌려도 너무나 좋은 기회 주니까, 우리가 너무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이제 20선으로부터 이격도도 꽤 벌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무리하게 꼭지점 따라 붙었다가 밑으로 쭉 빠지게 되면 마이너스 20%, 그죠? 다시 한번 이런 음봉 매집봉 또 맞게 되면 마이너스 20%, 이거 두 번이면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타이밍들 조만간 총선 다가오고 있고, 자, 이준석 관련해가지고 재료 다 예정돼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시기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제가 기본적인 세력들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딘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